사도행전 묵상 구십사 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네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주요 묵상 구절은 삼십구 절입니다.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제목, 때마다 지혜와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이레 동안의 정결기간이 거의 끝날 무렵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자 그가 백성과 율법과 성전을 비방하고 성전을 더럽혔다고 하며 백성을 충동시켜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 죽이려고 때렸습니다. 이 소문을 들은 천부장이 그의 부하들과 가서 바울을 결박하여 부대 안으로 들어가라 명령했는데 무리들은 그를 없애버리라고 외치며 따라가자 군인들은 그를 들어서 데리고 갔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천부장에게 부탁하여 말할 기회를 얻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군인들에 의해 들려서 막 부대 안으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바울은 천부장에게 헬라어로 물었기에 그는 당신이 헬라말을 아느냐 하며 물었고 당신이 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은 유대인이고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라며 소개하고 백성에게 말할 기회를 달라 하여 허락을 받았습니다. 당시 다소는 로마의 유명한 자유시로서 일부 시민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만일 이때 바울이 자신이 로마 시민권자임을 밝혔더라면 천부장은 그를 빨리 석방시키려 했을 것이고 따라서 로마행은 좌절되었을 것입니다.
천부장은 바울이 폭동의 주모자가 아니고 지식인임을 알게 되자 백성들에게 말하는 것을 허락하였습니다. 군인들에게 들려가고 있던 그는 유창한 그리스어로 담대히 말할 기회를 요청하였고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이에 바울은 층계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을 하자 그들은 매우 조용해졌습니다. 그러자 그는 히브리 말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죽이려고 덤벼드는 뭇 백성에게 맞아 얼굴과 온 몸은 상처와 피로 얼룩져 있고 고통이 그를 감싸고 있었을 텐데 그는 고통스러워 보이지 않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적 권위를 가지고 서서 손짓을 했을 때에 그들은 조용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맞으면서도 또 끌려가면서도 마음속으로 어떻게든 자기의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잃어버린 예수님의 양을 찾아드릴 기회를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굳건한 믿음은 맞는 중에도 그들을 향한 사랑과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포기할 수 없었기에 하나님의 군사로서 다시 분연히 일어났고 그의 고통은 어느덧 사라져 버렸을 것입니다. 이 장면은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을 떠올리게 합니다. 길리기아와 아시아 등에서 온 자유민들에게 매수당한 사람들이 스데반이 하나님을 모독한다고 말하여 사람들을 충동시켜 스데반을 공회로 끌고 갔는데 그곳에서 말씀을 전하다 성 밖으로 내쳐져 돌에 맞고 죽게 되었을 때에 그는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죽었습니다. 이런 그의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며 이후 교회를 박해하는 일에 앞장섰던 바울, 아니 사울이었습니다. 이젠 그가 누구보다도 복음을 전하는 충성된 예수의 증인으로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에게 끌려서 성전 밖으로 내쳐졌고 죽이기 위해 때렸던 그들에게 부대 층계 위에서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먼저 자신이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와 사도가 된 경위를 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주님, 바울의 영혼사랑, 담대함과 신실함과 추진력, 지혜, 권위, 능력을 대하게 됩니다. 그가 주님의 손에 들려 주님의 능력 있는 도구로 쓰임을 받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정 가운데 택정함을 입었지만 또 그의 믿음과 순종함으로 주님의 역사에 동참하게 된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 저를 구원해 주시고 주의 자녀로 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자녀로, 제자로, 종으로, 친구로 어떤 모습이든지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그때그때 알아채고 순종하는 자가 되길 소망해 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시어 깨닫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을 사는 지혜, 모든 것이 은혜임을 다시 깨닫게 되는 날입니다. 바울이 그를 때렸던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간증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때에 맞춰 그에게 지혜와 능력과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내주하시며 그와 친밀하게 소통하며 지혜로 인도하셨고 그가 순종했기에 가능했음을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도 주님의 내주하심을 의식하며 나를 힘들게 했던 그들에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의 사랑을, 복음을 표현하고 전하는 날입니다. 주님께서 때에 맞춰 적절한 지혜와 능력을 주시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인도하시는 주님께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기도 제목. 오늘은 어려운 처지에 놓인 사람들, 질병으로, 경제적으로, 관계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를 도울 수 있게 인도해 달라고 또는 도와줄 사람을 붙여달라고 기도하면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